반갑습니다. 화끈한 타이밍 화타티비입니다. 어, 어제 어제 다스콘과 광전자가 예, 그 바로 갔죠. 예. 아마 다스코, 다스콘가 광전자인가 헷갈려요. 네. 분봉 상승에서 바로 가는 친구들이 이렇게 있어요. 넘기면 바로 간다. 까뮤이엔씨입니다. 역시 넘겼죠. 네, 안시 테마주인데, 아, 이게 그게 마음에 안 들어. 안시 테마주라는 게. 그리고 다스코도 넘겼습니다. 이건 아마 눌림목 뒷자리에서 상승 구간이라고 했을 텐데 넘겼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빠지더라도 결국에는 넘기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정산애강도 지루한 뒷자리에서 넘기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레고켐바이오도 넘어갔습니다. 티움바이오도 넘어갔고요. 애니플러스도 역시 이 구간을 넘겼습니다. 그러니까 앞전에 여기 애니플러스도 이제 지루한 구간을 넘겼어요. 이렇게 해도 결국에는 이거를 넘기는 모습을 사두면 올라간다. 플리토, 플리토도 요 구간을 넘기는 모습을 가져와를 다 했죠. 그래서 넘어갈 거고요. 광전자, 광전자도 얘도 눌림목 뒷자리 뭐 분봉 상승 이렇게 다 걸렸을 텐데 얘가 여기를 또 넘겼어요. 그러니까 더 올라가도 괜찮습니다. 어, 위고요. 더블유아이입니다. 얘도 넘겼습니다. 이제 다음에 이런 모습을 또 계속 보여줘도 결국에는 이런 장대가 또 나올 겁니다. 옴니 시스템이고요. 역시 얘도 넘겼습니다. 이 구간을 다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신화콘텍입니다. 빠꾸 없이 가고 있어요. 그냥 다 가져와 거래량을 몇 번을 시전했는지 모릅니다. 엄청 터졌어요. 티앤알바이오팹이고요. 넘겼습니다. 어, 보면 설명을 더 해드리자면 어, 넘겼다고 하는 표현이 뭐 이렇게 보면 맞을라나? 여기 이렇게 넘겼습니다라고 하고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자리가 또 있을 거예요. 근데 이 올라가는 자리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자리에서 막 힘든 자리는 아예 고르지 않고요. 그냥 딱 요런 부분에서 처음 넘긴 자리, 처음 남긴 자리라 이렇게 해도 또 올라갈 만한 자리, 아니면 이렇게 막 올라가서 막 다시 내렸다가 이렇게 올리는 자리 안 하고요. 순수한 자리, 네, 차트 선도 이쁘게 만들어 놓고 어, 배열도 확실히 맞춰 놓고 순수하게 이제 올라갈 거야 하는 순박한 친구들만 골라오는 거예요. 그런 애들이 빠지면 모아두면 다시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네. 자, 여기도 봐볼까요? 얘는 조금 이제 앞전에 뭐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이렇게 뺐는데 이거를 넘겼어요. 그러니까 올라갈 거고요. 무인기계 얘도 여기를 넘기고 이거를 찾으러 가겠죠. 뚫고 가겠습니다.
어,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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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아, 내일 설명을 다시 또 해드릴게요. 웰크론한텍 역시 이거는 아예 장대, 장대로 먹어버렸네요. 네, 종가가 고가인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다가조아를 시전하고 있죠. 삼영엠텍이고요. 이 친구도 마음에 들어요. 전 이거 지진 관련주인데, 지진 뭐 불 뭐 그런 관련주인데 얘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 보니까 지진 조심하십시오. 그리고 며칠 전에 삼성화재 불 조심하라고 하셨, 했는데, 네, 불 조심도 하시고 막 불나고 막 그래요. 지-, 이거 지진 관련주예요. 네, 내진 설비 뭐 이런 건데, 어, 건물 지진 무너지지 않게 조심하십시오. 뉴프렉스고요. 역시 넘겼죠. 어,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넘기는 모습을 보면 이렇게 지지부진 하다가도 튑니다. 네, 튀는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여기 얘가 여기서부터도 지지부진 해도 사두고 모아두면 결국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네오위즈고요. 역시 넘겼습니다. 쎄노텍, 아, 네오위즈 게임 관련주잖아요. 맞지? 네오위즈. 어, 네오위즈 게임즈 뭐 이런 게 있는데, 어, 게임 관련주들도 유심 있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쎄노텍이고요. 다가조아를 시전 중이죠. 여기 물량들을 다 해소하고 있습니다. 이거 해소하면 더 날아가죠. 세화 피엔씨고요. 얘도 가려고 하면 뒤도 안 보고 가는 친구입니다. 하이즈항공입니다. 하이즈항공 여기도 이렇게 지지부진하게 하다가 올렸어요. 이제부터는 출발해도 괜찮습니다. 뉴인텍이고요. 건설 관련 그 예전에 우리 어, 테마주, 그분 테마주에 엮여서 했는데 이게 넘기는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유에스티고요. 역시 넘겼습니다. 화성산업 계속 우상향. 이노인스트루 역시 넘겼고요. 선배열도 이쁘게 맞춰놨고요. 어, 고-, 종목을 고를 때 선이 막 이렇게 막 이런 애들은 이미 한번 해먹고 간 자리가 있는 건 아예 쳐다도 안, 보, 안 봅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처음 올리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 그런 친구들만 골라서 가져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순수하니까 금방 올라가고. 대봉 엘에스입니다. 어, 순수하게 처음 올라가는 자리, 앞전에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빼고 막 이런 자리가 없는 그런 모습. 그래서 처음 올리는 모습. 제노레이고요. 역시 넘겼죠. 그러니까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중에서도 상한가 하나가 반짝하고 나와주기를 바랍니다. 얘는, 얘는 근데 왜 더 올랐니? 아마 한 칠 퍼센트, 팔 퍼센트대였을 텐데. 네. 감사합니다. 화타티비였습니다.